고산티비. 오빠 계란을 올라볼까?
아, 계란이 어떻게 올라가?
올라갈 수 있어?
실험해볼까 그러면?
고산티비.
자, 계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유빈이 먼저 한 발. 조심조심. 한번 올라가 보세요. 딱 밟고 올라, 올라가 보세요. <laughs>
됐어, 나 차례.
유창 올라가 볼까요? 자, 중, 중간, 중간까지, 중간까지, 중간까지 밟고. <laughs> 아니, 밟아보세요. 올라가야 돼. 두 발 다 올라가야 돼. 잠깐, 잠깐, 잠깐. 발바닥으로 올라가요, 발바닥.
아니야.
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
근데 나
이거 너무 차가워요.
유빈 발 빼고. 올라가 보세요. 보세요. 잠깐만요. 한 명씩. 딱 유빈이, 유빈이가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유빈이 먼저, 유빈이 뒤로 와보세요. 유빈이 아빠한테 와보세요. 우와. 성공했어요? 자, 이제 언니, 오빠.
아빠.
일어서 오세요. 우와. <laughs> 성공, 성공. 유빈이 성공, 성공, 성공. 자, 우와, 유빈이 잘, 유빈이 잘한다. 우와, 우와. 점프는 하지 마, 점프는 하지 마세요. 점프는 하지 마세요. 일어섰다, 앉았다, 일어섰다 해보기. 앉아보세요. 그 자리에서. 아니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일어서기.
어때요?
우와, 뭐 확인해 볼게요. <laughs> 우와, 안 깨졌어요. 대박. 더 하고 싶으면 더 올라가세요. <laughs> 야! 거삼 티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?
고산티비. 계란 컵에 넣어볼까?
컵 아니, 컵에 어떻게 넣어?
넣을 수 있다?
물을 반쯤 채워주세요. 박스를 올려주세요. 자, 가운데 <laughs> 휴지심, 계란을 옆으로. 자, 누가 먼저 해볼까요? 자, 시작! 음. <laughs> 자, 또 해볼 사람. 잠시만요.
유빈이 차례 빡 쳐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 윤이 한번 해볼게요. 윤이. 자,
나 쳐볼까?
자, 자, 윤이. 하나, 둘, 집중하고. 비나, 비나. 언니한테 봐. 하나, 둘, 셋. 성공! 가위바위보. 잘했어요. 준비됐나요?
네네, 선생님.
집중! 하나, 둘, 셋. 성공! <laughs>
재밌다. 예.
여기 친다, 여기. 여기 탁 이렇게 친다. 자, 하나, 둘, 잠깐만, 손가락 펴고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 해가지고 탁 친 거야. 탁 옆으로. 자, 하나, 둘,
이렇게 시작. 하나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성공! 유민 성공!
소환티비.
하나, 둘, 셋, 쏘세요! 아! <laughs>